너무 세심하다 못해 조금 소심하신 분들이 있어요. 선생님, 시계를 오늘 걸어도 될까요? 샀는데. 화분이 오늘 들어와도 될까요? 그러니까 이런 이게 사소한 것들이 있죠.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필요한 것들.
네.
뭐 냄비를 새로 샀다. <laughs> 밥솥을 새로 샀다. 이런 거를 사실 문자를 간간히 오는데.
음.
안녕하세요. 나라대신궁의 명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도 또 돌아온 이제 지신이 발복하는 날.
네. 땅이 발복한다는 거는 동서남북의 문이 열리기 시작하고 나의 운기가 움직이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이제 사람이 우리가 그렇잖아요. 뭔가 시작함에 있어서 움직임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음,
내 몸 스스로나 내 마음가짐이나 어떤 생각이나 이런 게 사실 겹쳐지신 분들이 지신 기도를 하시면 또 지신에 뭔가 내가 운영하는 데 있어서 더 확장한다든지 아니면 더 넓힌다든지 뭐 이동을 한다든지 업장이 잘 된다든지 이런 게 있는데 우리가 이런 분들이 있어.
음, 음, 음,
상담을 하다 보면 좀 둔하신 분들이 있어요.
음.
선몽을 줬는데 어제 뭐 누가 와가지고 뭘 주던데 뭐지 이거는 그냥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 또 아니면은 뭐 자기 장사하는 곳에 누군가 나타났는데 무슨 말을 했는데 이게 뭐지?
하,
그러니까 둔하게 조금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그렇죠.
이런 분들은 <laughs> 타이밍을 모르고 또 지나가서 내가 찾아 먹을 복도 다 못 찾아 먹을 수가 있어요.
음,
우리가 뭐 인생은 타이밍이다 라고 하지만 타이밍에 다 맞춰서 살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음,
이 타이밍에 있어서 지신에 조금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나는 언제쯤 뭔가 시작을 하면 좋을까? 아니면 취업이든 사람이든 돈이든 이런 거는 사실 다 지신하고 관련이 있죠.
음,
그래서 오방의 문이 열려서 뭔가 내가 시작하기 좋은 시기, 그 때를 나는 모르면 제가 가르쳐드리는 그 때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시기가 11일입니다.
음, 음,
그래서 열 하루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바라는 게 있으면 그 지신의 문이 열리는 그날에 만약에 나는 여기 와서 토고사를 한 번도 안 했어. 만약에 하시고 싶다 그러면 4월 11일 날 하는 게 좋고, 그리고 이사를 가야 되는데 손 없는 날 내가 날을 못 잡았어.
음,
그러면 11일 날 가셔도 무방하고, 어떤 문서의 계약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시면 또 11일 날 하시는 게 좋고, 우리가 택일령이라고 하죠.
음, 음,
좋은 날, 손 있는 날, 손 없는 날, 그리고 뭘 했을 때 득이 있는 날, 득이 없는 날.
음,
사람을 만나도 오늘은 열심히 일했지만 득이 없는 날이 있고, 또 오늘은 왠지 횡재하는 것처럼 하는 일이 좀 술술 풀려나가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고, 내가 진짜 너무 어려워서 친구한테 돈을 빌려야 되거나 누군가 부탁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네, 그렇죠. 음,
그런 상황이시라면은 지신이 발복하는 이런 문이 열리는 날 움직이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고, 그리고 혹시 뭐 내가 출산을 해야 되는데 뭐 출산 날짜를 못 받았다.
음,
그러면 뭐 11일 날 이럴 때 이용을 하시는 것도 좋겠고, 그래서 어떤 뭐 우리가 살아가는데 지신은 땅 위에 우리 인간이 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뭔가 결정해야 되거나 날짜를 잡아야 되는 게 있을 때는 이날을 잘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항상 이제 여러분들이 뭐 이런 거 하나하나 할 때 너무 세심하다 못해 조금 소심하신 분들이 있어요. 선생님, 시계를 오늘 걸어도 될까요? 샀는데. 화분이 오늘 들어와도 될까요? 그러니까 이런 이게 사소한 것들 있죠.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필요한 것들.
아,
뭐 냄비를 새로 샀다, <laughs> 밥솥을 새로 샀다, 이런 거를 사실 문자를 간간히 오는데, 이런 질문하시는 분들이면 11일 날 지신의 문이 열리는 날 물건 들어오고 나가는 것도 괜찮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요 날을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